뒤에 없어? 더 많이 내릴걸?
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잠수캡 있을 거야.
Mary had a little lamb, its
싸봐. 없어.
뒤에 있어.
fleece was white as snow.
뒤에 갈까, 누나 저 벙커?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Mary went,
응? 아니.
뒤에 벙커?
Mary went, and everywhere that Mary went, the lamb was sure to go.
새로운 길은 안 가고 싶어. <laughs>
완전 재밌어.
새로운 길.
비밀기지야, 여기. 어차피 파밍하고 일로 와야 돼. 파밍하고 일로 오세요.
네.
근데 애들 떨어진 거 아니겠지, 이미?
규리야, 스크스 먹었어?
아니요.
여기 스크스 있는데. 먹을래?
먹고 싶어. 예. 어, 여기 M 있다.
에미? <laughs>
아니요, 저기 M M M M M M M
이 뭔 개소리야!
에미야, 국이짜다.
여기 700, 아이고.
7배요? <laughs> 없는 배율 막 만드네, 이분.
괜찮다.
7 7 저기 뭐냐, 그거 뭐냐. 7 뭐냐 그거.
칠방구님?
7탄, 7탄, 7탄.
아, 7탄. 어, 그래. 그래. 어, 야, 어, 그래. 너 똑똑하다, 야. 7탄, 7탄.
우린 참 많이 모질라. <laughs>
7탄 진짜.
우리는 왜 100%가 안 되냐?
여기 누나 잠수 3명 있는데.
좋겠다. 나 간다.
Run.
가냐? 잡았냐? 잡았냐?
한 명 남았어.
요 대탄. 요 사배. 요 다 떨고 왔어.
한 명 남았는데 올 사람 없어?
다 떨어졌어, 여기. 나 가고 있어. 되게 열심히 가고 있어. 그럼 한 팀이 내는 거네.
빨리 와, 빨리 와. 아니야, 2명 바로 사였고. 여기 하나 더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아, 이거 배우를.
위에, 위에. 그래. 얘 기절인데?
응? 나, 오예.
잡아줄게. 네, 누나 2kill 챙겨줬다.
고맙다. 진짜 고맙다.
깜내라.
<laughs> 이렇게 2kill 챙겼네.
파밍 좀 여기 있어. 배율 좀 줘. 배율 없다고 안 나가.
어?
배율 없다고 안 나가? 누가 안 나가?
우리 해변가로 돌자, 누나.
사부님, 배율이 없어요?
꼬기 오빠?
아, 배우는 뭐.
아니요.
배율이 없어? 아까 길 한복판에다가 사배랑 대탄 2개 떨궈놨는데.
아니요, 있어. 아,
먹었어.
응?
우리 벌써 한 스쿼드 닦았어.
뭐라는 거야?
<laughs>
나 손잡이.
나 이따
다 먹었어, 이제. 다 먹었어, 이제.
다 먹었다는데. 형, 누구랑 얘기해요? <laughs>
옆에 메아리 분 있어, 한 분. 옆에서 잔소리 하시는 분 있거든.
미니다. 몇 푼 거야?
<laughs> 나 M24.
안소리?
5탄 좀 주소.
배달TV 3,000원.
그 모나강이요. 여기서밖에 안 나와? 모신나강, 여기?
아마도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맵을 해보지 않아서, 주사위를 뭐 하는지 필요하다 그러면서. 도핑하려고?
여기 손잡이 있다. 라이트.
여기 AK
먹을래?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 라이트도 주시고 손잡이도 주시면 안 돼요?
라이트가 손잡이잖아.
땡인데, 잠깐만.
여기 모신나강 있다.
오, 좋겠다.
먹어.
우리 앞에 먼저 짤파하고 다니는 애들 있다, 이제. 앞에 막,
기랑법하니?
어이, 깜짝이야. <laughs> 뭐야.
야.
지금 뭐 나왔는데, 코에서?
안 났어.
아, 입에서 나왔나?
입에서 나온 것 같은데.
안 났어.
아니라
여기 사람 있을 것 같아요.
나 좀 데리고 가면 안 되겠니?
왜 꼭 누나가 늦을까? <laughs>
난 알아.
난 알아요.
이 밤이 흐르고 흐르면.
아, 봉아, 엄마. 아유, 게임하잖아. 제발.
야, 아마 2층에 있을 것 같은데, 어디에요?
핑 좀 찍어주고 있어요.
네, 여기 175.
저기 있다. 145. 앞집.
확인, 확인.
세워져 있고 샌드위치처럼 생긴 집.
확인, 확인.
<laughs>
어디?
2번 핑.
저기,
나 왜 안 보이지?
집 안에 있고 연막 쪽에 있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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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에 쏜다.
저기도 있다.
오른쪽에 쏜다. 오른쪽에 쏜다.
나이스.
여기서 쐈어. 여기서 쐈어. 2번 핑에서도.
음.
어딘지 모르겠는데 쐈어.
쟤네 집으로 다 붙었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저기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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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나무 뒤.
핑 좀 찍어줘.
여기, 나무 뒤. 여기, 여기, 여기.
아, 확인.
어? 에미사 어디야?
그 뒤 근처에 있었는데? 살려줘, 살려줘. 죽는다, 이거.
저기 있다. 나 없는데. 아.
구상이 없어?
예.
이거 먹어.
감사합니다.
앞에, 앞에, 앞에 바위.
Kill, kill, kill.
그거? 나무?
나이스.
나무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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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나무에 있는 거?
저 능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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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gasps> 야, 능선 되게 3명 있어. 3명, 3명, 3명.
네.
야, 언덕 먹을게요.
예, 저도 쫓아갈게요.
쟤네 내려올 거야.
저 쏠까?
우리 먼저 자기장 들어가서 쏘자.
나 쏘고 싶어. <laughs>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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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모나강. 여기 자기장 좋다, 여기. 내고 다 보면 돼. 둘러싸였어.
이 집 안에.
우리 왼쪽도 봐야 돼.
우리 왔던.
내가 보고 있어. 해변가로 돈다.
저기 보인다. 305방향.
내 앞에 사람 와요.
한 대.
차? 차에 있는 거 쏘는 거야, 누나?
아니, 2번 핑 그 따개비. 시체 파밍하고 있었어.
쟤 자기장 때문에 들어와야 되지 않나? 아, 조금, 여기서.
우와! 반대편에 있다!
반대편?
응, 거기 싸줘야지. 4번님 앞에 맞은편에 145. 난 거기 보는 줄 알았네. 우리 아래도 많아. 엄청 많아.
저 차로 이동했어.
해안가, 해안가.
오케이, 해안가 가지 마. 살려, 해안가 먼저 잡아야 돼. 자기장이 애매해. 들어가자, 우선. 우선 들어가자.
해안가 싸운다, 해안가 싸운다.
집에도 있다, 여기.
응, 있어, 있어. 아까 규리가 있다 그랬잖아.
응.
해안가 있어, 해안가.
확인.
확인. 여기 앞에 200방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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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 이 집.
내 앞에 하나.
아, 저 길리, 씨.
확인하기. 오지마, 오지마.
한 대. 집 붙었어, 3번. 3번 집 앞에 붙었어, 흰색 집.
알아. 봤어, 봤어.
야, 이거 왼쪽에도 있고 우측에도 있고 다 있네.
아, 아. 길리 내 쪽에 있어.
아, 여기도 있는데 큰일 났다.
3명 기절인데, 아.
아, 집에 있다.
다 잡은 거야?
잠깐만, 이 위에 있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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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2번 핑.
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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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보인다, 보인다.
아, 나 총알 없는데.
킬.
나이스, 나이스. 바로 킬?
응, 밖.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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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연막탄, 연막탄, 연막탄 있는 쪽.
들어와, 들어와, 우선.
총알이 없어요.
연막탄 있는 쪽. 저 약 먹어요. 나 피가 없어.
총알이 없어요.
나 봐봤대, 언니.
담벼락에도 붙었나?
야, 다 붙었네, 이제.
사방에 있어, 사방에.
사방이 다 있다.
자기장이 완전 내 쪽이어서.
내일은 좀 언니 좀 오래 할게요.
네?
예.
내 앞집에 하나?
아, 언니, 아, 저 하고 계시군.
내 앞집에 하나 있거든? 내 앞집에 하나 있어, 아직도. 뭐, 뒤에?
여기 있어. 들어온다, 집 들어온다. 으아!
어디 있어?
불 붙었어. 여기 집 앞에 있어. 집 앞에 있어.
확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살려주세요.
3명 남았다, 3명.
야, 3등 할 수 있다.
어, 우리 들었다. 상대 안에 들었다, 이거. 우리 2명 빼리 3명이니까.
맞아, 맞아, 맞아. 앞에 있어.
어차피 가야 돼. 아기, 아기.
붙었다, 일로.
바위에 있나? 나이스.
나이스.
여기 한 명, 라스트 한 명.
잠깐만. 나 약 먹어, 약 먹어. 아파, 아파.
바위에 있다, 바위에 있다. 확인, 확인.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디 앞에? 어디 앞에?
저 앞에 바위, 여기 앞에 바위, 여기 앞에 이 바위, 이 바위.
잠깐만, 살아봐.
나 자기장 아니야.
나도.
제가 던질 게 없어. 내 연막 하나 던지는 데 있다.
응.
여기. 바위 뒤.
한 명밖에 안 보여?
어, 쟤 한 명이야.
어?
아니, 두 명인데?
아닌데? 한 명 더 있어.
여기 두 명이야, 여기도 뭐.
여기 바위다.
응.
아, 던질 것도 없고.
쟤네도 와야 돼.
<gasps> 이거 1등인가 봐. 미쳤다.
아니, 2대2거든, 잠깐만. 아, 이거.
나 5kill 했어. 미쳤다. 이거는 왜 자기장이 없어?
마지막 자기장. 하나 있다.
바위.
하긴, 하긴.
Made the children laugh and play to see a lamb at school.